오늘 제라오라 설명 정말 많이 하겠는데? 음... 뭐 하드 카운터도 있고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카운터들 아주 많군. 상대 땅 타입 많은 거 실화냐? 개 짜증나네. 야, 진짜 짜증난다, 짜증나. 제라오라 어떻게 얻었어요? 시청자가 줬어요. 시청자한테 빌렸음. 아니야, 기술은 저작권 없을 거야. 자, 가겠습니다.
지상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눈치껏 귀여운 액자몸과 깜찍한 볼트로스 들고 갑니다.
뭐? 지상이 눈치가 아주 어, 마이너스 백 단인데? 이천 도네이션 고마워. 라이토라는 친구인데, 아, 이거 제라오라 좀 썰라, 쓸라 그랬더니만 땅타입 포켓몬이 보이네. 그러나 그 땅타입 포켓몬 뚫어버리겠습니다. 뚫어버릴게요. 가보자. 하마돈 선출. 음. 자, 제라오라는 아무것도 할 게 없습니다. 자, 볼 안에 들어가서, 제라오라야, 볼 안에 들어가서 팝콘 먹고 있어. 여기는 카프 부르르 형님이 다 정리해줄게. 스락? 어, 이 녀석 스락을 깔았어? 알았어. 스락을 깔았다면 뭐 참교육 시켜줘야지. 참교육 시켜줘야지. 막말로 땅 가르기 같은 말도 안 되는 뭐 그런 거나 맞으면 모르겠는데 그런 거를 설마. 어, 하마돈 들어갔죠? 응, 그래봤자 나올 거 뻔해. 어, 실버디. 오케이. 뒤에 그러면 일단 마기라스는 없을 거고요. 뒤에 아마도 내가 예측하기로는 어, 그 친구가 있을 것 같아요. 몰드류가 있을 것 같아요. 내 예상으로는 어, 그렇습니다.
자, 요번 턴에 실버디 보내버리고요. 대폭발? 아, 방어 누를걸. 그냥 터져버릴 줄은 몰랐네. 잠깐만! 아이고야, 이 개손해인데. 야, 모래파티 담당 일진 카푸 부루루가 죽었다고? 게임 터졌는데, 이거? 아니, 이거 농담이 아니라 진짜 터졌는데? 마기라스? 아니, 그러면 하마돈을 왜 낸 거야, 쟤는? 뭐지? 상대 뭐야?
김진성님 두 개 선물 감사합니다.
겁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제라오라 명줄 끊긴당 절레절레.
제라오라 명주를 끊긴다고? 과연 그럴까? 마기라스 바로 보내버릴게. 마기라스가 이거 버티면 삭발합니다. 일 초, 이 초, 삼 초. 오케이. 후! 솔직히 쫄렸다. 와. <laughs> 솔직히 쫄렸다. 와. 삭발할 것도 없잖아. 너 엎드려라. 너 엎드려서 봐. 용서가 안 된다. 하마돈. 아, 이 친구는 겁나 또 귀찮겠네요. 굉장히 귀찮게 하네요. 안봉을 갈겼어? 근데 안봉 써도 내가 빠르다 해. 네. 아니야, 아니야. 조심하자. 이건 그냥 항복 누를게요. 어, 이거 빨리 그냥 끝내겠습니다. 이 친구 지금, 저 지금 갈 길이 바쁘기 때문에 오늘 찍어야 될 영상이 너무 많아. 스겜, 스겜!